저는 기러기 엄마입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걷기도 전에 미국 지사로 발령을 받아 홀로 생활을 해왔습니다. 남편도 아이와 함께 오고 싶어 했지만 남편의 직장도 있고 저 역시 조만간 다시 돌아간다는 생각에 잠시만 떨어져 생활하기로 했습니다. 갓 돌이 지난 아이를 두고 오는 것은 정말 싫었지만 기회를 놓치기 싫었습니다. 간간이 남편이 보내주는 사진으로 아이를 보는 게 다였죠. 금방 돌아간다는 계획은 회사 사정상 점점 미뤄졌습니다. 결국 기러기 생활 삼 년째, 아이의 성장 과정을 함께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가장 속상했습니다. 남편과도 점점 연락하는 빈도가 줄어들었습니다. 가끔 전화로 다툴 때는 몇 달이 넘도록 연락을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한국지사로 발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뜬 저는 곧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최근에 크게 다툰 이후로 연락을 받지 않았기에 이왕 이렇게 된 거 깜짝 서프라이즈를 하며 관계를 회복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엄마로서 빵점이라 생각해왔거든요. 이제 제법 말도 할 수 있을 텐데 어떤 말부터 해야 할지 어색하지는 않을지 별 걱정이 다 됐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공항에 도착했고 차례를 기다리는 동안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그런데
본인 맞으세요?
네, 저 맞는데요.
음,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땡땡땡땡땡땡 이 땡땡땡땡땡땡이요.
이상하네. 저 잠시 이쪽으로 나오시겠어요?
저는 공항 직원을 따라갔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망신고되어 있으시던데 정말 본인 맞으세요?
네? 사망신고라뇨? 무언가 착오가 있는 게 아닐까 놀란 저는 황급히 남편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열 통, 스무 통 계속해서 전화를 걸었지만 남편은 받지 않더군요. 그때부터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확인하기 위해 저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역시나 받지 않으시더군요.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댁 식구 모두가 약속이나 한 듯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온 저는 곧바로 남편이 살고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누구세요?
집에서 나온 남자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주소는 모두 가짜였던 거죠. 이미 일 년 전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갔다고 하더군요. 저한테는 한마디 말도 없었죠. 소리 소문 없이 증발해버린 남편을 찾기 위해 결국 사이가 좋지 않아 연락을 끊고 살았던 친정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누구... 나야 현이. 제 딸 죽었습니다. 장난치지 마세요. 엄마, 진짜 나라고. 딸 목소리도 못 알아봐? 내가 왜 죽어? 정말 현이니? 아니 네가 어떻게... 이게 대체 무슨... 여보! 부모님 역시 제가 죽은 줄 알고 계셨습니다. 남편이 소식을 전했었고 장례까지 치렀다고 하더군요. 기가 막혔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랑 연락을 했던 사람이 이미 일 년 전에 제 사망신고를 끝냈다니.
멀쩡히 미국에서 살고 있던 저를 왜 죽은 사람으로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곧바로 경찰서를 찾아간 저는 사망신고가 된 제 서류를 보여주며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본인 확인을 마치고 나서야 경찰은 제 말을 믿어주었고 남편을 조회해보더군요.
남편분은 이미 다른 분이랑 재혼을 하신 것 같은데요.
경찰이 보여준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니 이제야 감이 잡히더군요. 제 이름이 있어야 할 자리에 다른 여자의 이름이 떡하니 적혀 있었습니다. 다른 여자랑 재혼을 하기 위해 저를 죽은 사람으로 만들다니, 멀쩡히 살아있는 아이의 엄마를 아이가 장례식을 치르게 만들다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사실대로 말했으면 될걸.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인 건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순간에 남편도 아이도 잃어버린 저. 분하고 억울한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